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 아, 이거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하나님의 경륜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출애굽기 10장 1절로부터 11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들 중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그들에게 보내면 내게 그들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내가 여호수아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자기 사람이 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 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더냐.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함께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그것이 너희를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계시 보여주고 계십니다. 10장은 여덟 번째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8번이나 계시 보여주셨지만 바로는 아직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눈이 있어도 아직 바로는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재앙이 우박이었습니다. 이제 식물에 우박이 내렸으니까요, 피해가 심각합니다. 농촌에서 이런 일 가끔 겪거든요. 그럼 소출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엄청 줄어들어요. 과일 같은 경우는 상품 가치가 거의 없어져 버려요. 우박이 내리는 거예요. 그럼 소출이 반 정도 줄었다고 보면 족할 것입니다. 근데 여덟 번째 재앙이 뭐냐면 메뚜기 재앙입니다. 우박의 피해 속에서 남아있던 농작물까지도 이번에는 메뚜기가 와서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박 피해 있었죠? 메뚜기 피해 있었죠? 그의 농사는 망쳐버린 거예요. 네. 이제 그해 농사 다 버려버린 거죠. 애굽은 농경사회입니다. 그들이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이 뭐냐 하면 곡식의 신이었는데 오리시스라고 하는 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믿고 있는 그 오리시스라고 하는 신이 신이 아니다. 그 우상이다. 신이라면 이렇게 있겠냐. 너희가 지금 믿는 것은 신이 아니라 우상임을 하나님께서 이 애굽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재앙이 이제 끝났어요. 그 이후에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하들의 반응이에요. 7절에 보니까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그 신하가 왕에게 할 말이 아니에요. 이거 큰일 날 일이에요. 목숨 걸고는 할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왕 앞에서 누가 감히 나라가 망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큰일 날 일인데 신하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들이 보기에는 지금 큰일 난 거예요. 누구 때문에? 저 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에. 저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 때문에 지금 애굽이 큰 재앙이 임하고 있음을 신하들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바로는 못 보고 있어. 신하들은 아, 이거 애굽이 큰 위기가 왔고 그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신 때문에 우리가 위기가 왔다라고 신하들은 알고 있는데 바로는 아직 그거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덟 번째 재앙을 경험한 파라오, 바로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화가 잔뜩 났잖아요. 그리고 쫓아버렸어요. 모세하고 아론을 쫓아버렸어요. 근데 신하들이 막 이러니까 그래 그럼 다시 불러와. 이렇게 불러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가 모세와 다시 협상을 시작합니다. 야, 그러면 이제 누구누구 너희들 갈 거냐? 누구누구 가기를 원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남녀, 노소, 양, 소 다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야, 그러면 안 돼. 이게 애들은 멀리 갔다 오면 힘들으니까 애들은 또 소, 양 이런 거 뭐하러 그 사막에 데리고 가느냐. 먹을 것도 없는데 두고 장정만 갔다 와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세가 아닙니다. 우리는 남녀, 노소, 양, 소 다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또 뿔이 났어요. 나가! 소리를 질러가지고 모세를 쫓아냈다 하는 내용까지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바로는 7번의 재앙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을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신하들이 충고를 하는데도 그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려해서 이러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어린아이와 그 짐승을 놔두면 애굽에 볼모로 잡고 있으면 나갔다도 다시 되돌아올 거로 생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가 너희 장정만 갔다 와라 그러는 것이지 뭐 애기들을 생각하고 짐승들을 생각해서 그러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는 뭐에 집착하고 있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집착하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집착하느냐? 이들은 노예예요, 노예. 쉽게 그냥 돈이란 말이죠. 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가면 노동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이들을 잡아둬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내보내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는요, 10번의 재앙을 겪고 나서야 이스라엘을 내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바로가 내보낼 것을 대비해서 모든 걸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나가라! 그러니까 바로 그냥 떼거리로 다 나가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 소식을 바로가 접한 거예요. 어? 다 나가버렸어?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바로가 뭐라고 그래요? 즉시로 군대를 내보내서 이스라엘을 붙잡아오라고 명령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는 10번의 재앙을 당하고도 그의 마음을 바꾸지 않습니다. 바로가 믿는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가 있어요? 전차부대. 이 전차부대로 투트모스가 왕조가 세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 전차를 몰고 가서 이스라엘을 잡아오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전차부대니까요. 앞에 기마가 있고 뒤에 마차가 달려있는 게 최초의 전차라 그랬잖아요. 전차기 때문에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금방 따라가겠죠. 그래서 금방 따라가게 된 거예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홍해를 건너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 전차부대가 홍해를 따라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런데 그 홍해에서 이 전차부대가 수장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바로 자신뿐만 아니라 투트모스 왕조까지도 몰락하는 계기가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요, 잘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자기의 생각, 고집, 아집을 버리지 않습니다. 자기가 집착하는 것을 좀 내려놔야 될 텐데 그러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 바로는 망하고 나라도 망하게 되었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 재앙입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요, 10장 21절로부터 23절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밤이 3일 동안 온 땅에 있었더라.
함께합니다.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홉 번째 재앙은 흑암입니다. 이 재앙은요, 사람에게 공포를 주는 재앙입니다.
애굽의 주신이 뭐냐면 태양신, 그죠? 라라고 하는 신입니다. 고대 사회는 모두 태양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요, 개기일식이 생기면 이렇게 해가 가리는 일이 있으면 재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태양이 가려지니까요. 그러니까 애굽에는 이것이 잠시 이렇게 개기일식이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다는 3일 동안 흑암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포심에 사로잡힙니다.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공포심을 사로잡히는데 더 이들을 공포스럽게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있는 곳에는 해가 뜬 거예요. 고센 땅에는 해가 뜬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 깨달아가는 거예요. 아, 이스라엘의 백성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이 야훼라고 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라라고 하는 신을 갖다가 능가하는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 백성들까지도 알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백성들도 다 알게 되고요. 신하들도 알고 있는데 바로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4절에 보겠습니다. 바로의 모습이 나오는데 너희는 가라. 그런데 양과 소는 두고 가라. 아홉 번째 이런 재앙이 내렸는데도 바로는 누구는 보내냐? 이제 애까지는 데려가도 소하고 양은 두고 가라. 니들은 가도 이거는 <laughs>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집착하는 거예요. 어떤 물질에 대해서 바로의 어떤 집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바로는 망하고 말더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반면에 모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에게 보냅니다. 모세는 나이가 80이었고 말도 둔하기 때문에 아, 하나님 저가 적절하지 않습니다. 적임자가 아닙니다. 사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가라고 강하게 말씀하셔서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갑니다. 모세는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또 바로에게 이제 계속 찾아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번만 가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10번이나 지금 바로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모세는 바로를 만날 때마다 바로의 얼굴색이 변하는 거예요. 한 번 만나면 화가 나는 모습, 두 번 더 화나는 모습, 점점 화가 나는 모습을 바로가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사람을 만나는데 만날 때마다 화를 내는 사람을 만나고 싶겠어요? 모세도 그랬습니다.
가기 싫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니까 10번까지도 자기는 싫지만 바로에게 가는, 순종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광야로 갔습니다. 이제 탈출을 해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세의 말을 잘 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말도 잘 듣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는 또 그 속에서도 싸움질을 해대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가는 길은 쉽지 않았지만 모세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목동교회 제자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도 어려운 일도 있었을 것이고 앞으로도 혹 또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끝까지 완주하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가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반면에 바로는 모세가 10번이나 충고를 했지만 바로는 자신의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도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엑소더스, 엑스호도스, 길에서 벗어난다는 뜻입니다. 세상 사는 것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어쩌면 지금까지 산을 한 2개쯤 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또 산이 2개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산을 넘어야 됩니다. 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출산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엄마에게도 아기에게도 고통이 수반됩니다. 그러나 엄마는 내보내야 되는 거고 아기는 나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기가 나오지 않으면 애도 죽고 엄마도 죽는 거예요. 반드시 나와야만, 탈출해야만 해요. 데미안에 아프락사스라고 하는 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트려야 한다. 새는 신에게로 날아간다. 탈피하는 것. 그 새의 세계에서, 아래에 있는 그 새의 세계에서 거기를 탈피하는 것. 그거 쉽지 않지요. 근데 그 새는 그 두꺼운 껍질을 벗고 탈피해야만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포로에서 자유로 벗어나는 것은 힘든 과정이지만 그 과정을 겪어야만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탈출, 엑소더스, 엑스호도스, 출산, 탈피, 이 모두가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거쳐야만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목동교회 제자 여러분, 탈출, 엑소더스, 탈피를 경험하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적용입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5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볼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함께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 누구에게 하는 말씀인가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 지도자인 니고데모에 하는 말씀이자, 그죠? 니고데모를 빗대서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씀이죠. 유대인들에게 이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들이 율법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만들었지만 율법 속에 계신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만드셨지만 그 율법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도예공이 도자기를 만듭니다. 도예공이 만든 청자, 그 청자 속에 도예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도예공을 만나려면 그 청자 속에서 나와야 도예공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율법의 틀을 깨고 나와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근데 지금 이 유대인들은 율법 틀 안에 갇혀서 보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바라볼 수도 없었고 하나님의 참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하십니다. 물속에 나를 죽이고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내가 물속에 나를 죽여야 돼. 그리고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야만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했습니다. 내 세계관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내 세계관을 깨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목동교회는 여러 차례 도약의 기회가 있었지만 아쉽게 탈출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코로나와 교회의 분란으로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는 또 그런데 1층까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짐을 또 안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리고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 되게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분명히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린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목동교회는 탈출할 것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교회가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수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하늘 위에서 지혜와 권능과 사랑으로 우릴 다스리네. 우리를 다스리네. 우리를 다스리시네.